네, 앞서 보신 것처럼 광주시는 지난해에 이어 올해에도 도시재생 뉴딜 사업에 잇따라 선정됐습니다. 이것이 어떻게 가능했는지 관계자로부터 직접 들어보겠습니다. 계속해서 오용석기잡니다.
광주시 송정동 일대가 도시재생 뉴딜 사업지로 선정이 되면서요. 이 광주시는 모두 백팔십억 원의 국비 등을 지원받게 됐습니다. 아, 경쟁이 심해서 최종 선정 과정이 그다지 쉽지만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것에 얽힌 얘기를 한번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자, 우선 이번 선정 과정, 어, 어느 정도의 경쟁이 좀 있었나요?
정확한 경쟁률은 뭐 저희가 알 수 없습니다. 접수 실적은 알 수는 없지만 실제로는 저희 삼 대 일에서 오 대 일 정도로 예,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음. 아, 그와 같은 이제 경쟁을 거친 뒤에 이제 선정이 되신 건데, 어, 선정된 이유랄까요?
네.
어떤 부분을 좀 집중해서, 어, 얘기를 하셨나요?
저희는 사실 작년부터, 재작년부터죠. 저희가 도시재생의 준비를 해오면서 주민들과 같이 했던 어떤 여러 가지 어떤 사업 구상, 그게 경쟁력이 있어서 이번에 선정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음.
광주시청이 있다가 이전을 이천구 년도에 했는데 그 이전하면서 그 지역이 급속도로 사실 성, 그 쇠퇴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음. 아, 네. 음.
그래서 과거에 어떤 주민들이 많이 그 우시장을 열었을 때 어떤 그런 상황대로 좀 활력이 넘치는 그런 도시를 만들어 보자라는 것들에 대한 주민들이 공감대가 있었고요.
아, 네. 음. 음.
이제 사업 계획이 또 꾸려졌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음, 네, 그런 점들이 이제 높은 평가를 좀 받은 것이라고 이제 보여지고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 선정된 송정동 말고도 이 광주시가 혹시 구상 중에 있는 이 도시재생 계획 중에 있는 곳이 있습니까?
지금 그 역동 그 시장 쪽에 지금 저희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슬람 사원하고 역동 시장 쪽 일원이 지금 현재 활성화 계획을 하고 있고, 그 사업을 바탕으로 또 내년도에 뉴딜 공모에도 또 응모를 하게 될 예정입니다.
음, 네. 음.
그래서 또 열심히 준비해서 또 좋은 결과를 낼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말씀 들으신 도시재생 사업은요, 이 낙후된 원도심을, 어, 재개발과 같은 전면 철거 방식이 아니라요, 이 환경정비를 통해서 새로운 기능을 갖추게 하는 도시 개발 방식을 말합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 케이블티비 오용석입니다.